마늘이 벌써 병충해가 오나요? 마늘을 살펴보던 중 딱 두 개가 잎이 누렇게 마르는 증세가 보입니다. 마늘 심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병이 오는지 허허. 지금 이 마늘은 조금 늦게 심은 마늘이었는데 한 10월 20일쯤 심은 것 같은데 10월 13일에 1차로 심었고 일주일 후에 심은 마늘인데 지금 잎이 노랗고 이게 아마 병이 있는 것 같은데 병인지 뿌리가 약해서 그런지 차라리 캐내버리고 지금 씨마늘이 있어가지고 삭이 약간 올라와가 있는데 요런 씨마늘을 오늘 다시 심는 게 좋지 싶어서 어차피 놔둬봐야 안 클 것 같아서 오늘이 11월 10일인데 캐내고 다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있는지 한번 파보겠습니다. 지금 뿌리는 되게 깊이 박혔어요. 깊이 박혔는데 아, 병이 맞죠. 마늘이 지금 병입니다. 이게 뭔가 이상이 있으면 이렇게 안 자라거든요. 무름병인지 뿌리가 없어진 것은 아닌 것으로 보아 뿌리 응애는 아니고 무름병인 듯 합니다. 토양살충제도 뿌려주었고 씨마늘도 소독을 했었는데도 이런 증상이 있네요. 토양 속에 세균이 있는 것은 아닌 듯하고 아마도 씨마늘에 세균이 남아 있었던 모양인데 그나마 두 개가 무름병 증세를 보여서 다행이긴 하지만 작물들은 병해충 때문에 조금 짓는 텃밭 농사가 오히려 더 어려운 듯 합니다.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 마늘이 물러지고 아무래도 이런 마늘은 놔둬도 제대로 안 자랄 것 같아서 빼내고 다시 심어 놓겠습니다. 지금 촉이 조금 올라오고 있는 이런 마늘이라 아마 오늘이 11월 10일이어도 좀 늦어도 좀 올라올 것 같은데 심어 놓습니다. 여기도 지금 두 개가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도 뭔가 좀 상태가 안 좋거든요. 차라리 하나 뽑아버리든지 요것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뽑으면 옆에 것까지 그럴 것 같은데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바로 이게 옆에가 이런데 이거를 빼기가 한 개를 빼기가 어려운데 떨어져 버렸네요. 이건 떨어져 버렸네요. 그냥 둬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크면 되니까. 요거는 잘 자라야 될 텐데. 그리고 여기 좀 늦게 심은 곳에는 표시를 한번 해놔 보겠습니다. 얼마나 삭이 잘 올라와서 옆에 거하고 차이가 없이 잘 클지 한번 지켜봐야 되니까 막대기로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놔 봅니다. 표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까 여기 뽑았던 거와 생생한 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하나 뽑았고, 여기 좀 아까운 거지만 그래도 궁금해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생생한 건데 생생한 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뿌리가 어느 정도로 되어 있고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가 지금 와, 잘 안 파지는데, 차이가 있죠. 아까 그거하고 차이가, 뿌리도 튼실하게 내리고 이게 마늘이 아직 그대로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 영양분을 빨아먹으면서 잘 사는데, 아까 그 마늘은 그 마늘 자체 씨에 병이 있었는지 지금 뿌리가 그래도 요건 좀 튼실하게 내리면서 마늘이 그대로 살아있죠. 이게 정상적인 마늘인데, 병이 있었던 마늘은 이 마늘 자체가 물러져 버리고 그렇게 돼버리는데, 아마 씨마늘에 문제가 있었던지 씨마늘이 병을 갖고 있었던 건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상태, 튼실한 마늘일 경우에는 뿌리가 이렇게 내리면서 씨마늘 자체도 생생하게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 건강한 마늘과 병이 든 마늘의 차이가 깨끗하고 좋죠. 이걸 다시 심어놓으면 살아날란지 모르겠는데 10월 20일쯤 심어서 오늘이 11월 10일이거든요. 그러면 대략 한 20일 정도 지난 마늘입니다. 건강한 상태의 마늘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주 살펴보면서 잎이 시들하거나 누래지면 뭔가 정상적으로 자라는 것이 아니니 원인을 파악하고 조치를 취해 주어야 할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